안녕하세요. 캔들피그의 이런저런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코로나 비상사태 종료 예정에 대한 그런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는데요. 일본과 미국은 5월 초에 코로나 비상사태를 종료할 예정이라고 밝혔고, 우리나라도 세계보건기구가 5월에 코로나 비상사태를 해제하면 방역 규제를 완전히 풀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코로나가 없어졌다는 의미는 아니고 이제 코로나를 말라리아나 콜레라처럼 안고 살아가는 그런 풍토병으로 받아들인다는 의미가 강한데요. 2020년 상반기 코로나가 세계를 뒤덮고 갑작스러운 전염병에 다들 당황했던 게 문득 기억이 나네요. 마스크가 워낙 부족하다 보니까 약국에 신분증 들고 가서 긴 줄을 서고, 그마저도 일주일에 인당 한 개인가 두 개인가 뭐 그거밖에 못 구했죠. 그거조차도 어플에서 현재 마스크 재고 남아있는 곳 확인해가면서 달려가고 했던 기억이 아련하게 남아있기도 하네요. 자, 어쨌거나 혹시 비가역적이라는 말을 알고 계십니까? 과학 쪽에서 주로 많이 쓰는 말이긴 한데 일반적으로도 종종 쓰입니다. 가역적이라는 말은 어떤 물질의 상태가 변화한 이후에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갈 수 있는 걸 말하는데요. 그럼 비가역적이라는 말은 변화한 이후에 원래 상태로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걸 말하겠죠. 사람이 노화되는 것도 원래 상태로 못 돌아가는 비가역적인 거고, 이혼을 앞둔 관계가 극으로 치달은 부부가 서로 죽고 못 살던 신혼 때 감정으로 못 돌아가는 것도 굳이 말하자면 비가역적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최근 코로나 비상사태를 종료하는 엔데믹이 곧 있을 거라고 해서 그동안 변화된 모든 것이 코로나 이전, 그러니까 2020년 이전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는 건데요. 따지고 보면 이전으로 돌아가는 것보다 돌아가지 못하는 것들이 압도적으로 많을 겁니다. 국제정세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코로나 팬데믹 기간 동안 국제사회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세계가 왜 과거에 좋았던 시절로 돌아갈 수 없는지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그동안 세계는 상호 의존도가 높다 보니까 국가 간 분쟁이나 그런 변수가 생기면 이게 모두에게 영향을 미치는 구조였는데요. 그게 글로벌 공급망의 특징이죠. 그래서 국제사회가 나서서 중재하는 경우가 흔했습니다. 사실 이런 것들이 세계화 질서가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게 해주는 원동력이기도 했죠. 무엇보다 거기에는 미국의 역할이 컸고요. 미국은 국제 해상무역로의 안전을 보장하는 그런 세계 경찰로서 세계 자유무역의 안정에 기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국가 간 갈등에 입김 센 중재자 역할도 했는데요. 거기다 미국은 세계화 질서에 피해를 입히든지 교란하는 세력에 대해서도 제재를 했고 힘의 논리로 대응을 해서 해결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그 행동이 꼭 긍정적으로 평가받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전체적인 세계 질서 안정에는 기여를 했습니다.
그럼 미국이 왜 그렇게까지 했냐? 당시 기준으로 이런 세계화 시스템이 잘 돌아가야 미국이 돈을 버는 구조를 갖췄거든요. 마진 적은 제조는 해외로 외주를 줘버리고 금융이나 IT, 엔터테인먼트 산업 같은 그런 부가가치 높은 산업에 집중하고 세계화를 하면서 국가 간 무역 결제가 많아져야 자기들 돈 벌고 저임금 국가를 잘 활용을 해야 물가가 낮게 유지되고 물가가 낮으면 금리도 낮게 유지할 수 있으니까 투자도 활성화할 수 있고 하니까 자기들의 필요에 의해서 세계 질서와 세계 안보에 기여를 했던 거죠. 그리고 우리같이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들은 그 혜택을 많이 본 거고요. 자, 근데 2008년 금융위기 이후로 점점 변화가 생깁니다. 세계화를 지속하다 보니까 갈수록 미국 내에 양질의 일자리가 국외로 빠져나가고 이게 심각한 수준까지 갑니다. 그리고 국내 산업은 신흥국과의 가격 경쟁력에 밀려서 쇠퇴하고, 그리고 과거처럼 미국이 세계 안보에 관여해서 많은 국방비를 지출하기엔 과거처럼 미국한테 여유도 없고 실리도 없는 겁니다. 거기다 결정적으로 세계화를 진행하면서 중국이 이 혜택으로 너무 커져버린 거죠. 처음에 중국은 세계의 외주 공장이었는데 이제는 첨단 산업 영역에서 자기들의 제품들로 예전에 자기들한테 외주 주던 선진국하고 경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거기다가 세계화 규범을 따르면 중국을 견제할 수가 없는 건데요. 그래서 미국은 중국을 배제한 새로운 국제질서 확립을 하려고 탈세계화, 자국 우선주의 행보를 한 겁니다. 근데 이러니까 무슨 일이 생기냐. 세계 질서에 큰 공백이 생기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코로나가 터지고 각국 정부가 당장 국내 상황 대응하기도 빠듯하다 보니까 남의 나라 일에 신경도 못 쓰고 여력도 없고 각자 도생으로 흘러간 겁니다. 세계 질서를 주도하는 미국과 유럽 서구 사회의 결속력은 약해지고 세계가 제살기 바쁜 코로나 시국 때 마치 이때를 기다린 것 마냥 중국과 러시아는 미뤄왔던 일을 실행으로 옮긴 거죠. 코로나 기간 불과 2, 3년 동안 세계화가 잘 돌아가던 시대에서는 진짜 웬만해서는 볼 수 없었던 그런 엄청난 일들이 계속 터졌었는데요. 상징적인 일들 몇 가지만 한번 알아볼게요. 1997년 중국은 영국에게 홍콩을 반환받을 때 2047년까지 홍콩의 자치권을 높은 수준으로 보장해주기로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에 소속되긴 하지만 국방 외교를 제외하고는 홍콩을 별개의 국가처럼 독립성을 인정해준다는 말인데요. 근데 2020년 코로나 팬데믹 초기에 가장 혼란스러울 때 그 약속은 깨집니다. 중국은 자치권을 가진 홍콩의 시민이라도 중국 체제에 부정적인 사람들에 대해서는 중국 정부가 처벌을 할 수 있도록 홍콩 국가보안법이라는 법을 제정하는데요. 이게 홍콩 정치인하고 언론인에게도 해당되는 내용이라 당연히 중국 정부 입맛에 맞는 그런 인사들만 남길 수 있으니까 사실상 홍콩은 중국 정부의 통제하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사실 국제사회가 지구촌이니 뭐니 하면서 하나로 뭉쳐있던 세계화가 잘 돌아가던 그때는 중국이 국제사회의 반발과 제재를 우려해서 적극적으로 실행에 못 옮기던 그런 일들인데요. 그런데 팬데믹 혼란기에 단 몇 주 만에 이걸 처리해버리면서 아시아의 대표 금융허브인 자본주의 홍콩을 손안에 넣어버린 겁니다. 그 다음에 2021년에는 미국이 한 건 하는데요. 미국은 20년간 이어오던 아프간 전쟁에서 2021년 전면 철수했습니다. 2001년 9.11 테러 주범인 오사마 빈라덴을 아프간의 탈레반 정권이 보호를 해주니까 미국은 그런 탈레반을 축출하고 토벌하기 위해서 아프간 전쟁을 시작했는데요. 전쟁 초반에는 진도가 쭉쭉 나갔죠. 근데 아프간의 험준한 지형, 게릴라전, 거기다가 아프간 정부군이 워낙 무능하고 비리도 많아서 이런 악조건이 맞물리면서 아프간 전쟁은 끝을 알 수 없이 장기화됐습니다. 미국은 아프간에서 빠져나오고 싶었는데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았는데요. 2001년 전쟁 시작하고 금방 탈레반 밀어내고 아프간에 친미 정부가 수립이 됐습니다. 그리고 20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 미군이 점령한 지역의 아프간 국민들은 당연히 미군하고 같이 살아가는 거니까 엮이는 게 많겠죠. 공무원이며 미군 상대로 장사하고 잡일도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렇게 미군하고 어울려서 20년을 함께한 거죠. 근데 탈레반한테 이 사람들은 배신자 아닙니까? 탈레반을 토벌하지 못하고 미군이 철수를 했을 때 탈레반이 재집권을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불보듯 뻔했죠. 끝을 맺지도 못할 일을 크게 벌이고 많은 미군만 희생하고 아프간 상황은 더 꼬아놓았다고 하면서 국제사회 비난이 터져나오겠죠. 실제로 이런 비난이 지속적으로 있어 왔습니다. 거기다가 그런 식으로 철수했을 때 미국이라는 국가의 신뢰도 하락을 감수하기가 매우 부담스러웠기 때문에 미국은 20년간 철군을 하지 못했던 겁니다. 세계화가 원활하게 돌아가던 기간에는 국제사회의 여론과 비난에 대한 그런 눈치라는 게 크게 작용을 했었는데요. 근데 코로나 팬데믹 기간 모두가 국외의 사정 들여다볼 여력 없고 각자 도생하고 있던 그 시기는 달랐습니다. 이 기간 중국이 미뤄왔던 과업을 진행했듯이 미국도 아프간에서 단호하게 철군했는데요. 미군 철수일에 임박해서 탈레반은 대공세를 하면서 아프간은 대혼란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는 미군이 상황을 정리하고 빠져나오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이제는 더 이상 안 엮인다 하면서 그냥 철수를 해버립니다. 그리고 그 뒤에 바이든 대통령은 공식 석상에서 국익이 없는 전쟁을 거부한다는 발언까지 이어가면서 너무 변해버린 미국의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줬죠. 물론 이 말 실컷 해놓고 동맹국가들의 분위기가 싸해지니까 한동안 동맹국한테 해당되는 이야기는 아니라고 하면서 수습한다고 고생을 좀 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시국이 3년째 되던 때는 2022년 연초부터 국제정세가 굉장히 빠르게 나빠지는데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수도까지 공습하는 대규모 침략전쟁을 일으킵니다. 러시아와 긴 국경을 마주하고 있는 우크라이나는 한때 친러시아 정권이었기는 한데 어쨌든 나토 가입에 적극적일 만큼 친서구권 반러시아 국가죠. 그리고 천연가스의 유럽 수출은 러시아 경제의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유럽으로 향하는 육상가스 수송관의 3분의 2가량이 우크라이나를 거쳐가기 때문에 러시아한테 우크라이나는 지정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하죠. 러시아 입장에서는 우크라이나가 반드시 친러 국가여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정반대였죠. 러시아도 미국, 중국처럼 코로나 팬데믹 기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미룬 과업을 하는 거죠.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한 서구권의 결속력이 낮아져 있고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을 때 서구권 국가들이 적극적인 개입을 하지 않을 것이라는 판단하에 이때를 기회로 러시아는 대규모 침공을 감행했죠. 이 때문에 세계 경제와 안보 질서에 큰 혼란을 가져오기도 했었습니다. 2022년 연초부터 그 난리가 시작되더니 미중 간 대립은 더 이상 관계 회복에 대한 기대조차 할 수 없는 그런 국면으로 빠져듭니다. 사실 지금까지 두 나라의 대립은 관세 분쟁 개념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았는데요. 근데 2022년부터는 이전의 대립이 사소하게 느껴질 만큼 미국은 장기적인 계획을 가지고 다방면으로 중국을 집중적으로 견제하게 됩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게 기술 제재였는데요. 예전에도 말했지만 첨단 기술에서 주도권을 가지지 못한 나라는 절대 패권국이 될 수는 없습니다. 영국이 패권국이었던 시절 기계화 혁명인 1차 산업혁명 기술을 리드한 국가는 영국이었죠. 대량 생산 기술과 정보화 기술로 대표되는 2차, 3차 산업혁명 시기에 핵심 기술을 이끌었던 국가는 바로 패권국 미국이었습니다. 첨단 기술의 패권을 가진다는 건 곧 산업 주도권을 쥔다는 의미고 이건 패권국의 필수 조건이죠. 그러니까 미국이 중국에게 첨단 기술에 대한 제재를 하는 건 중국의 패권 도전의 의지를 꺾기 위한 필수 과제 중에 하나인 거죠. 이걸 위해서 미국이 선택한 무기가 4차 산업혁명 기술의 근간이 되는 반도체였는데요. 미국은 반도체 강국인 한국, 일본, 대만을 규합해서 칩4라는 기술 동맹을 추진했습니다. 미국은 반도체 설계 분야에서 상당한 지위를 가지고 있고 대만과 한국은 반도체 제작에서 세계 1, 2위를 차지하고 있는 국가죠. 그리고 일본은 반도체 소재 시장에서 압도적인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데요. 미국은 권위주의 국가 중국이 워낙 변수가 많고 기술 유출 문제도 있고 하니까 중국을 배제하고 우방국끼리 안정적인 반도체 공급망을 구축하자고 큰 판을 짰던 겁니다. 아직 우리나라는 처한 상황이 좀 있기 때문에 칩4 동맹에 대한 확실한 대답을 못하고 있기는 한데요. 아무튼 미국은 중국한테 기술 경쟁할 거면 얼마든지 해라. 근데 너희 기술 스스로 개발하고 발전시켜라. 이런 겁니다. 그리고 뒤이어 나온 미국의 반도체 정책은 더욱더 노골적이었는데요. 작년 가을이죠. 미국의 첨단 반도체 기술과 반도체 생산 장비의 중국 수출을 통제해버렸습니다. 인공지능, 슈퍼컴퓨터 등에 사용되는 첨단 반도체는 사실상 미국의 기술과 장비를 안 거칠 수가 없는데요. 이 점을 감안한다면 이 조치는 중국의 IT 산업뿐만 아니라 국방, 생명공학 등등 전반적인 발전에 엄청난 걸림돌이 되는 겁니다. 여기다 동시에 미국은 기존 중국이 주도한 역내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이라고 RCEP이라는 게 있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언급하지는 않는데 이걸 견제할 목적으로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 IPEF라는 중국을 배제한 경제협력체를 출범을 시켰습니다. 거기다가 중국이 하나의 중국 원칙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아실 텐데 자꾸 미국이 대만을 독립국가처럼 대우를 해주니까 중국은 폭발 직전까지 가는데요. 미국 서열 3위라고 할 수 있는 하원 의장이 대만에 전격 방문하면서 중국이 가장 예민하게 반응하는 대만 문제를 건드렸고, 이어서 바이든 대통령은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면 방어할 거라고 방송이나 공개적인 석상에서 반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일부 미국의 하원 의원들은 대만을 독립국가로 인정해야 되고 대만하고 FTA를 체결해야 한다는 그런 주장까지 하기에 이른 상태인데요. 이 많은 일들이 딱 작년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코로나 비상사태 종료한다고 코로나 직전 미국과 중국이 관세 전쟁만 하던 그 수준으로 돌아가고 국제정세가 안정을 찾는다고 보십니까? 아니죠. 비가역적이죠. 국제사회 질서는 이미 그동안 너무 급변해버렸고 이를 바탕으로 한 정치, 경제, 국방 모든 환경도 같이 점점 변할 겁니다. 코로나 비상사태 해제된다고 마치 뭐가 전부 이전으로 다 돌아갈 것처럼 기분은 그렇게 느낄 수 있겠지만 사실상 마스크 벗고 다니는 거 말고는 이전처럼 돌아갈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 찾아봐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회복에 대한 기대보다는 변화를 감지하고 받아들이는 게 중요할 때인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캔들피그의 이런저런 시간이었습니다.